안녕하세요. 2% 부족한 초보아빠 호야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카페에 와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과연 어떤 주제로 컨텐츠를 만들지 궁금하시죠? 바로 메뉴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사실 커피력을 아시는 분들은 커피력은 정말 커피가 맛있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근데 커피의 아성을 정말 뛰어넘고 정말 상승을 하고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바로 밀크티. 최근에 전참시에서 이영자 누님께서 또 밀크티를 드시면서 좀 핫해졌지 않습니까? 자, 이 밀크티를 특히 저희가 만든 밀크티를 드셔보신 분들은 딱 한마디씩 해요. 진하고 뭔가 계속 끌리는 맛이 있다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만들어야지 이 맛이 나냐라고 궁금해 하시는데 사실 공개를 지금까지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최초로 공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그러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이제 컨텐츠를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밀크티 만드는 재료는 심플합니다. 블렌딩한 홍차잎, 우유, 직접 만든 연유, 빈통, 계량컵, 저울, 막대 스푼만 있으면 됩니다. 먼저 우유를 콸콸 따라줍니다. 그람수는 정확히 체크를 해야겠죠. 물론 이번 컨텐츠에는 그람수를 정확히 말씀을 못 드리는 대신에 마지막에 비율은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다음으로는 대표 바리스타의 노하우가 담긴 블렌딩한 홍차잎을 우유에 인정사정 없이 부어버립니다. 그리고 다량의 정성을 투입해서 만든 연유를 넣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정성이 부족하죠. 이제는 그 정성의 끝판왕, 홍차잎이 잘 우러나올 수 있도록 저어줍니다. 저희는 24시간 냉침하면서 매 시간마다 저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어주면 어떻게 되냐? 바로 이런 색깔을 가진 밀크티가 탄생하게 됩니다. 색깔이 완전 먹음직스럽게 나왔죠. 지금부터 비율을 말씀드릴게요. 티, 연유, 우유로 1대 3대 15 비율입니다. 참고해주세요.
어우, 너무 차가워 말이 안 나오네. <clears throat> 요즘 밀크티가 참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응용되면서 나오잖아요. 근데 저랑 이제 아까 음료를 만들던 그 친구랑 생각하는 거는 어쨌든 본질적인 부분에 충실해야지 일단은 될 것 같아라고 생각을 해서 정말 본질에 충실해서 만들었고, 그 다음에 정성을 들여서 아까 말씀드린 24시간 동안 매 시간 저으면서 이제 만든 것이 바로 이 밀크티입니다. 그러니까 맛이 좀 궁금하다 싶으시면 아까 제가 입을 뗄 수 없을 정도로 그냥 한 입에 다 마셨는데 그 맛이 정말 궁금하시다면은 합정과 망원동 사이에 있는 커피력에 오셔서 밀크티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 오기 힘드신 위치에 있다 그러면 아까 만드는 과정에서 제가 레시피를 비율 같은 거 다 알려드렸잖아요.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저희와 그래도 좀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저희가 만드는 과정을 공유해 드렸으니까 시간 나실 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에도 저희 커피력에서 정말 정성을 들여서 만드는 음료들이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좀 공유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 가지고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행복하세요. 안녕!